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신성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에스더 2장 말씀입니다. 8절부터 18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공포되니 관리들은 처녀를 많이 뽑아서 도성 수산으로 보내고 헤개가 그들을 맡아 돌보았다. 에스더도 뽑혀서 왕궁으로 들어가 궁녀를 맡아 보는 헤개에게로 갔다. 헤개는 에스더를 좋게 보고 남다른 대우를 하며 곧바로 에스더에게 화장품과 특별한 음식을 주었다. 또 궁궐에서 시녀 7명을 골라 에스더의 시중을 들게 하고 에스더를 시녀들과 함께 후궁에서 가장 좋은 자리로 옮겨서 그곳에서 지내게 하였다. 에스더는 자기의 민족과 혈통을 밝히지 않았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그런 것은 밝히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두었기 때문이다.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잘 지내는지 또 에스더가 어떻게 될지를 알려고 날마다 후궁 근처를 왔다 갔다 하였다. 처녀들은 아하수에로 왕 앞에 차례대로 나아갈 때까지 정해진 미용법에 따라서 12달 동안 몸을 가꾸었다. 처음 6달 동안은 몰약 기름으로, 다음 6달 동안은 향유와 여러 가지 여성용 화장품으로 몸을 가꾸었다. 처녀가 왕 앞에 나아갈 때에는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주어서 후궁에서 대궐로 가지고 가게 하였다. 저녁에 대궐로 들어간 처녀가 이튿날 아침에 나오면 후궁들을 맡아보는 왕의 내시 사아스가스가 별궁으로 데리고 갔다. 왕이 그를 좋아하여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지 않으면 다시는 왕 앞에 나아갈 수 없었다. 드디어 모르드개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로 삼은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갈 차례가 되었다. 에스더는 궁녀를 돌보는 왕의 내시 헤개가 하라는 대로만 단장을 하였을 뿐이고 다른 꾸미개는 요구하지 않았다. 그런데도 에스더는 누가 보아도 아리따웠다. 그가 아하수에로 왕의 침전으로 불려 들어간 것은 아하수에로가 다스린 지 7년째 되는 해 열째 달 곧 데벳월이었다. 왕은 에스더를 다른 궁녀들보다도 더 사랑하였다. 에스더는 모든 처녀들을 제치고 왕의 귀염과 사랑을 독차지하였다. 드디어 왕은 에스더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다. 왕은 에스더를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대신들과 신하들을 다 초대하였으며 전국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여 주고 왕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상을 푸짐하게 내렸다. 네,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는 한낮에는 더위가 느껴질 정도로 봄의 정중앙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생명력으로 승리하는 활력으로 또 채우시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큰 잔치를 앞에 두고 있는데 특별히 기도하며 주님 앞에 더욱 집중하는 베델교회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 주간을 보내며 우리가 에스더 말씀을 읽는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어제부터 월요일부터 에스더 묵상하는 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에스더서는 제2성전시대, 바벨론 포로기 이후죠. 에스라와 느헤미야 그 시대를 관통하고 있는 아주 극적인 드라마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페르시아의 왕 아하수에로 왕 때에 에스더가 왕후가 되고 또 에스더가 왕후가 된 에스더가 어떻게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내는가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에스더서입니다. 오늘 우리가 2장 말씀을 읽어나가고 있는데 에스더가 어떻게 왕후가 되었는지, 왕후를 뽑는 절차가 어떻게 되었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내용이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사극을 보고 있다, 드라마를 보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 내용입니다. 어찌되었든 에스더가 극적으로 왕후가 되었습니다. 퀸이 되었는데 우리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신데렐라 콤플렉스와 같은 그런 감정을 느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신데렐라 콤플렉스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인생의 큰 반전, 극적인 뒤집힘이 일어나는 것을 기대하는 인생, 그런 사람들의 삶의 형태를 신데렐라 콤플렉스라고 하지요. 불우하고 어려웠던 삶의 환경에서 부유하고 성공한 스토리로 가는 세상의 대부분의 드라마가 그렇게 각색되어지고 또 우리가 보고 있는 드라마, 스토리들이 대부분입니다. 에스더의 이야기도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에스더가 포로로 끌려간 민족 중에서 어떻게 왕후가 되었는지, 극적인 반전이 일어났다, 참 통쾌하고 기분 좋은 이야기다 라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우리는 에스더가 왜 왕후가 되었는지에 집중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기록되고 언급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죠. 하지만 에스더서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 또 준비하심과 계획이 있습니다. 이야기를 읽어나가면 읽어나갈수록 더욱 크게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게 되고 느끼는 것이 에스더서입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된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것은 모르드개의 계획도 아니었고 에스더의 마음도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관통하시는 하나님의 운행하심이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이 될까를 고민하는 인생이 아니라 왜 여기로 부르셨나를 고민하는 인생입니다. 무엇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활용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왜 여기로 인도하셨는가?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 상황을 허락하셨는가? 묵상하도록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 크리스찬, 하나님의 자녀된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2장 말씀을 읽으면서 에스더가 왜 왕후가 되었는지 집중하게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 왕후가 되었는지는 우리 눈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구원하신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하루를 왜 우리에게 허락하셨는가? 우리 신앙 공동체를 왜 여기까지 인도하셨는가? 또 우리의 삶의 현장을 왜 이렇게 펼쳐 놓으셨는가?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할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이 여셨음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나의 삶을 주님께서 허락하셨음을 믿습니다. 주님이 왜 우리를 여기로 불러주셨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여기까지 왜 인도하셨는지 깨닫게 하시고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